자, 오늘은 천상나르샤를 할 거예요.
Drifting on the ocean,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, but there's nothing there for me.
무역 게임이거든요. 제가 이제 조금 해봤어요. 조금 해봤는데 이 게임 겁나 신기하던데요. 난 분명히 캐릭을 껐는데, 난 분명히 로그아웃을 하고 난 분명히 껐어. 근데 지 혼자 사냥을 해요. <laughs> 이게 BJ들이 엄청 많이 지금 들어와서 다들 이게 뭐야? 막 이러셨을걸? 맞죠? 응? 이거 천상나르샤라고 무역게임입니다. 랑즈님이 특급 필수, 수선 필수에서 수행동업 특권을 구매했대. 그리고 이 게임이 여러분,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는데 VIP 시스템이 있어요. 자, 저는 이거 이번에는 왠지 격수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번에 격수로 키웠거든요. 일단 저도 좀 게임을 익혀야 돼가지고. 근데 나 결제 안 하고 그냥 퀘스트 같은 거 막 해도 레벨 막 쭉쭉쭉쭉 올라가던데요? 그리고 게임을 꺼도 <laughs> 지가 알아서 사냥을 해가지고. 이거 유연석 맞나요? 유연석이 그거 하던데요?
이 세상엔 두 종류의 인간이 있다. 신을 믿는 자와 스스로 신이 되는 자. 누군가는 신을 믿다 죽음을 맞이하고 누군가는 신이 되어 영생의 몸이 된다. 당신은 인간으로 살 것인가? 신으로 살 것인가? 예측 불가 신세계 천상 나르샤.
충전 성공. 수량. 이게 이 게임 그거더라. 첫 충전을 해서 들어오는 게 있고, 그 다이아, 그러니까 얘네가 주는 그 선옥인가? 이거 이름? 선옥인가? 그걸 쓰면은 또 그거를 또 소모한 또 보상이 있고 그렇던데요. 충전 한 번 더 할까? 연속 충전하면 또 뭐 주는 것도 뭐 주나 본데? 빠른 사용, 빠른 사용. 오예, 활성, 수량. 찾죠? 나 투력 겁나 올라갔어. 공격. 스킬 쏴. 스킬 공격. 나 피 안 달죠? 나이스. 피 안 달고. 꼬꼬닥 뭐야? 이름 겁나 귀엽네. 꼬꼬닥. 67레벨.
천주들 문에 봉인을 해제하면 대량 속성이 증가해요.
와, 투력. 1, 10, 100, 1000만, 16만 투력. 투력 16만 투력이야. 장난 아닌데?
촉산 장모님의 행선지를 알 수 없어요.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?
야, 이 게임이 조금 뭔가 단순해가지고 더 하기 쉽겠다.
이 세상의 술집은 시장통처럼 늘 손님들로 붐비거든요.
지금 저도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.
마풍정 사장님이 이 지역을 잘 아시니 제가 장모님의 소식
이게 오늘 오픈한 거거든요, 여러분. 오늘 오픈한 건데도 쉽다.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귤 들어오는 건 뭐든지 다 눌러가지고 그냥 하면 되거든요. 일단 이걸 레벨업. 레벨업 성공. 나이스. 투력 올라가는 거 보세요. 오! 미쳤다. 뭐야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와우.
4600 올라갔어. 씨. 와, 씨. 오, 전용 왕 처치하기 한번 들어가 볼까? 천천히. 와. 오, 나 71레벨 됐어. 오, 나이스, 씨. 즉시 장착, 즉시 장착. 이게 더 좋은 거였나?
부탁이 있어요.
무협이 이 감성이야. 원래 근데 무협이 이 감성인 거예요, 여러분? 저는 무협 게임이 이제 옆 동네 그거 하나랑 이거랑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.
도둑들이 내 거래소의 보물 창고를 넘보고 있어서 사는 게 너무 힘.
근데 옆 동네랑 또 다른 감성이야, 이게.
재화 보고엔 원보다 가득.
그리고 여러분, 이 게임 그거 있다? 남자 여자 결혼시켜가지고 둘이 같이 던전 도는 거 있어요. 그렇게 하면은 둘이 같이 던전 돌면은 더 많은 또 노가다가 되겠지? 뭔가 스펙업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있어. 여러분, 이 게임 같이 한번 해봐요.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쿠폰 줄게. 쿠폰. 게임 같이 할 사람들. 야, 근데 이거는 나 진짜 제일 좋은 게 그거다. 게임을 꺼도 지가 알아서 사냥을 해요. 그게 너무 좋아. 너무 안 얽매여도 되잖아. 안 얽매여도 내가 게임 딱 하고 싶을 때 하고, 그리고 내가 게임 만약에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해도 경험치가 물론 수동으로 하는 것만큼 그렇게 빠르진 않겠지. 뭔가 혜택도 좋은 것도 많이 안 주겠지. 하지만 그래도 캐릭 아예 노는 것보다 낫잖아.
이건 못 참지.
요즘 젊은 사람들은 예의가 없군.
게임 깔아야겠네. <laughs> 오빠 해봐. 여러분 해봐요. 이거 그냥 LD로 다운받으시면 되거든요.
좋은 소리군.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네.
LD 플레이어로 다운받으셔가지고 천상 나르샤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
안주거리로 고기 좀 사오게. 당연히 있죠.
진짜 아니 그냥 편한 것 같아.
자, 받으세요.
여러 게임을 하면서도 얘는 꺼도 캐릭이 돌아가고 지 혼자 지금도 봐봐. 나 뭐 별거 누른 것도 아닌데 안 눌렀는데도 지 혼자 임무 계속해요.
쫄깃한 고기로군.
와, 나 110레벨 됐어 지금. 저 21서버예요. 21. 원래 18, 15서버에서 생성했는데 이게 한 서버당 사람 인원수 제한이 있어요. 그 인원수 다 차면 다음 서버가 열리거든요. 근데 이미 거기가 다 차버려가지고 저희가 21서버로, 네, BJ들 다 21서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나 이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21서버에서 캐릭 생성하시고 그리고 쿠폰 받아가세요. 근데 나 진짜 그게 난 제일 좋아. 내가 게임을 꺼도 지가 알아서 사냥을 하고 있다는 거.
사랑아, 감사합니다 해야지. 사랑아, 언니 오빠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귀여워. 아, 귀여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